오늘은 서싱트 코인에 대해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서싱트는 1,184원으로 소폭 상승한 모습이며 거래량도 820만 개 수준으로 활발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4시간봉 기준 차트를 보면 서싱트는 8월 초 큰 거래량과 함께 2,400원 부근까지 급등했다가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이어왔습니다. 고점을 찍은 후엔 저점을 갱신하며 계단식 하락을 반복했고 최근엔 1,200원도 이탈하는 흐름을 보였죠. 현재가는 1,184원으로 저점 1,169원 부근에서 소폭 반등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추세는 하방 압력이 강한 상황이며 저점 갱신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 단기적 반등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도 분위기는 그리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4시간봉에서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던 1,300원 선이 깨진 후 해당 구간이 저항선으로 전환되었고 이로 인해 하락이 가속화되었습니다. 또한 이동평균선도 역배열을 유지하고 있으며 거래량은 급등 당시를 제외하면 지속적으로 감소 중입니다. 이런 흐름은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많이 빠져나갔다는 신호로도 해석됩니다. 즉, 현재는 전형적인 추세 하락 국면이며 반등이 나오더라도 단기 저항선인 1,300원 부근에서 다시 매도세가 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서싱트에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생태계 확장 속도의 둔화입니다. 서싱트는 초기에 분산 신원 인증 기반 솔루션으로 주목을 받았고 공공기관, 의료, 교육 등 여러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이 부각되며 급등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국내 DID 산업과의 연계 가능성, 정부 시범 사업 참여 기대감 등이 호재로 작용했죠. 하지만 이후 뚜렷한 추가 파트너십 발표나 플랫폼 확장 소식이 거의 없었고 기대감이 빠지자 투자자들의 이탈이 본격화됐습니다. 결국 기대 실망의 전형적인 흐름이 반복된 셈이죠. 또한 글로벌 DID 시장이 아직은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점도 변수입니다. 물론 블록체인 기반 신원 인증은 분명히 미래 기술로 주목받고 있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실사용 사례가 제한적이며 규제와 제도 정비가 선행돼야 한다는 목소리도 큽니다. 이 때문에 서싱트처럼 DID에 특화된 프로젝트들은 단기 급등 이후 다시 수렴 국면으로 접어드는 흐름이 반복되는 모습입니다. 그 외에도 최근 업비트에서의 일시적인 거래 지연 이슈나 해외 거래소 상장 지연 루머 등도 투자 심리 위축에 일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코인이 끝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지금 구간은 장기 관점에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기술력입니다. 서싱트는 자체 DID 인증 프레임워크를 갖추고 있고 이더리움 기반이 아닌 자체 mainnet 확장을 추진 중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독립성과 효율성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공공부문과의 연계를 강화하고 블록체인 기반 신원 데이터 관리의 실사용 케이스를 만들어낸다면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현재가는 고점 대비 50% 이상 하락한 상태이며 저점 지지 테스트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락 추세가 여전히 유효하지만 과매도 구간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될 경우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1,150원 부근이 단기적으로는 매수세가 유입되는 지점으로 보이며 이 자리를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점진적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 반등 시에도 1,300원, 1,500원 구간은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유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테마성입니다. 최근 정부가 블록체인 기반 공공인증 시스템 확대를 검토하고 있고 민간 주도의 분산 신원 서비스 개발을 장려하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DID 기반 프로젝트들에게는 분명한 호재이며 서싱트가 다시 한번 주목받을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메타버스, AI, 헬스케어 등 다양한 산업과의 접목 가능성도 여전히 유효하며 이에 대한 구체적인 비즈니스 발표가 나올 경우 급등 모멘텀이 재차 형성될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서싱트는 현재 기술적, 심리적 조정 구간에 들어선 상태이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과거 급등의 배경이 됐던 DID 기술력과 공공연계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하며 중장기 관점에서는 저가 매수의 기회로 작용할 수도 있는 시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1,150원 지지 여부, 그리고 반등 시 1,300원 돌파 가능성이 중요한 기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는 만큼 아직은 적극적인 진입보다는 관망 또는 분할 접근이 유리한 시점이며 향후 파트너십 뉴스나 정책 방향성에 따라 흐름이 급변할 수 있는 코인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그럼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위쪽에 크게 적힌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그 옆에 문구 문자로 신호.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굵게 밑줄 쫙 긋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받느냐가 계좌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저는 매일, 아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번호로 문의를 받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으려고 합니다. 참여합니다. 이 문장들이 하루 종일 제 문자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락하냐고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가 주는 정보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정보가 실제로 사람들의 계좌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왼쪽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받은 문자 캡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은 도지코인 평단가 288 문의 남겨요 라고 하셨죠. 이분 제가 타이밍 잡아드려서 빠져나왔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상태에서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그냥 참여 한 단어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단어 하나로 제 시스템이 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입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100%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그냥 자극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코인 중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목표가, 손절가, 진입 가격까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든 중기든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그날 바로 안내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건 alt부터 메이저까지 전부 커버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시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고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제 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죠. 먼저 주고 먼저 보여드리고 결과를 경험하게 만든 다음에 신뢰를 쌓습니다. 여러분이 제 정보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종목명과 현재가, 진입 가격대를 안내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진입하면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 구간이 열리는지 목표가를 드립니다. 손절가는 반드시 함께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구간도 잡아드립니다. 처음 진입 후 조정이 올 경우 어디서 더 담아야 손익비가 좋아지는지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하시면 갑자기 급락을 맞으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세요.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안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문자 신호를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으로 18% 수익을 냈습니다. 다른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3주 만에 원금 회복을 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 보고 따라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그 시스템이 매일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010-9959-6611로 전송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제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상세한 차트 분석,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두 개를 다 등록해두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잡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지나갑니다. 그때는 똑같은 종목이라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거나 진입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100% 무료 공개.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계좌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시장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관심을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행동으로 옮겨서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번만 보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곧 수익으로 증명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